이거 아이디어 기획 누가 한 거야?
당신이 하자 그랬잖아! 아니.
안녕하세요 여러분, 코너. 자, 하나 둘 셋 하면 놀 하면 같이 놀 해야 돼요.
널?
이 하면은 이 이렇게 해줘야 돼요.
네. 네.
그리고 코너 이렇게 하는 겁니다.
알겠습니다.
알았죠? 네. 자, 갑니다. 놀, 이, 코너.
널, 이, 코너!
자, 여러분들 오늘도 이제 저번에 영상에 올렸던 것처럼 꾸삐님과 같이 이렇게 왔는데요. 자, 여러분들 아직 꾸삐님 채널 구독 안 하신 분들 빨리 구독 부탁드립니다. 굉장히 재밌는 채널이기 때문이죠. 어쨌든 오늘 저희가 여기를 왜 모였냐?
뭔가 또 엄청난 걸 벌여놓으셨는데요. 제가 저번 주에 심하게 당하고 갔거든요.
갑니다! 자, 오늘은 뭘 할 거냐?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기네스북에 레고 밟고 걸어가기 몇 미터까지 갔는지 세계 신기록이 있어요. 400 몇 미터인가? 정확한 기록. 요 정도가 이제 세계 신기록인데 오늘은 저희가 그 세계 신기록에 한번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바로 저희 꾸삐님과 한번 이 레고길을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할 사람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자, 우선 살짝 밟아볼게요.
네. 어때요? 밟을만 한 것 같은데요?
우와! 아니 이게 밟는 것까지는 그래도 괜찮아요. 근데 다음 발을 못 가겠어요. 갑니다.
중도폭인가요?
아, 남잔데 끝까지 한번 가겠습니다. 갑니다. 누가 하자 했어요?
당신이 하자 그랬잖아!
<laughs> 이거 아이디어 기획 누가 한 거야? 아, 남잔데.
대한민국 넘버원 레고 덕후, 레고 길을 걷다 도전하겠습니다.
아, 어이구.
아! 코너님, 이거 저 못할 것 같아요.
아니요? 레고 덕후의 힘을 보여주세요.
덕후 안 할래요! 내가 이걸 왜 한다 그랬지 진짜. 내가 불려와가지고 내가 샌드박스 왜 들어와가지고 진짜.
꾸삐님 뭐 요즘 잘 계세요?
아, 요즘 저 너무 힘들어요.
네. 아, <laughs>
당신 때문에.
끝까지 가면 제가 오늘 먹을 거 삽니다.
진짜요?
네.
못 가겠어요.
<laughs> 포기?
저 한 발짝만 더.
아, 오케이. 한 발짝만 더.
인류의 미래를 위해, 우리 구렁이 여러분들을 위해, 빵빵이들을 위해. 아니.
큰일 났겠다.
맞추면 한 발짝 앞으로.
한 발짝 앞으로?
네, 퀴즈 못 맞추면 한 발짝 뒤로.
그럼 안 맞춰야겠네요.
먼저 도착한 사람이 이기는 게임 한번 하시죠.
네. 알겠습니다.
네, 저 진짜 미친 듯이 갈 겁니다.
네.
갑니다.
네.
아!
코너님, 우리나라에서 제일 높은 건물은?
예. 롯데타워.
아, 맞았어.
아, 한 발 전진.
한 발 전진. 이 세상에서 제일 빠른 동물은?
치타.
아!
아, 너무 쉽죠? 질문이 너무 쉬워요. 예.
우리나라 1대 대통령은?
6대 대통령이요?
1대요, 1대.
1대 대통령이요?
네.
이승만 대통령.
아!
아, 이런 시사상식은 저한테 안 됩니다.
아!
저는 상남자기 때문에 이런 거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냥
코너님, 시사 문제에 강하시다 그랬으니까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은 몇 대 대통령일까요?
잠깐 트럼프 대통령한테 전화 좀 해볼게요. 제가 친구거든요. 친구.
땡!
<laughs> 뒤로 한 발짝 갑니다.
네, 한 발짝 오시죠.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아, 왜요?
이거 뭐야.
아, 한 발짝 가려고. 아, 한 발짝 가려고.
이거 뭐야.
갑니다. 하나, 둘, 셋!
다 왔다! 아! 마지막 1m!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도전!
도전!
첫발이 가장 힘들거든요.
아, 미친 것 같아. 이거 어떻게 가.
슬슬 문제 내보겠습니다. 지금 코너의 구독자 수는 빠밤 53만.
53만!
아, 아쉬워요. 아직 52만
아!
7천이었습니다.
이거 영상 올라갈 때쯤 53만 돼 있지 않을까요?
<laughs>
<laughs>
자, 코너의 멤버들 몇 명일까요? 빰빠바밤. <laughs>
아, 진짜 얄밉다. 와, 진짜 이렇게 얄미워. 정답!
정답 6명.
6명이요. 땡!
자, 저희 멤버는 지수, 재호, 재우, 시현, 세현, 일상, 재원 총 8명입니다.
아자!
아, 너무 아파요.
아, 코너님, 더 이상 안 될 것 같아요.
너무 아파요. 포기?
포기.
포기! 으로 오세요.
저 잡아주세요. 제발!
잡아드릴게요, 잡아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해서 꾸삐님과 함께 레고 밟고 세계 신기록 도전을 해봤는데요. 아니, 국내 신기록을 바꾸겠습니다. 제 생각에도 국내 신기록 10m. 이거 1위입니다. 1위. 1위.
1위!
자, 여러분들 어쨌든 저희가 오늘 레고길을 한번 지나가 봤는데 와, 진짜 지옥이었습니다.
저 이제 여기 안 올래요.
자, 그럼 여러분들 꾸삐님 채널 한 번씩 구독 부탁드리고 저희는 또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